안녕하세요, 미지과학입니다. 요근래 비만인 분들 참 많죠? 다이어트 한다고 하지만 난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 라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비만도 병인가요? 최근 비만 치료제가 개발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비만 치료제 게임 체인저 나왔나? 세마글루타이드라는 약물로 일주일에 한 번 주사하는 것만으로도 육십팔 주 뒤 몸무게가 평균 십오 퍼센트나 줄었다고 합니다. 기존 비만 치료제들이 매일 먹거나 주사를 맞아도 십 퍼센트 미만인 걸 생각하면 게임 체인저라고 할만하다고 합니다. 원래는 당뇨병 치료제로 개발됐고 용량을 늘려 임상실험을 한 결과 체중 감량 효과가 인정돼 미국 식품의약국이 비만 치료제로 승인했다고 한다고 합니다. 게임 체인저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세마글루타이드 승인을 계기로 비만 치료제의 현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까지 개발된 오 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하나 더 추가되어 총 육 종이 되는 거네요. 그렇다면 비만 치료제는 언제부터 개발되었나요? 먼저 비만 치료는 첫 번째 운동일 것입니다. 그리고 다이어트도 있겠죠? 그 다음으로 약이 있습니다. 물론 수술도 할 수 있습니다. 우선 행동요법으로 다이어트와 운동을 병행하는 방법이 살도 빼고 건강도 좋아지는 일석이조의 방법이지만 꾸준히 실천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구조적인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으로 살을 빼는 비만 치료가 생각이 나게 되는데요. 살을 빼고 싶지만 행동요법을 꾸준히 실천할 엄두도 안 나거나 수술을 감행할 용기가 없는 사람들이 꿈꾸는 이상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사실 비만 치료제의 역사는 수천 년에 이르지만 현대 서구의학에서 본격적으로 적용한 역사는 이십여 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역사는 알았고 오 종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첫 번째, 오르리스타트. 먼저 천구백구십구 년 장기간 쓸 수 있는 비만 치료제로 처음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아 게임 체인저로 기대를 모았던 오르리스타트로 한국에서도 이듬해 승인이나 지금까지 처방되고 있는 약물입니다. 오르리스타트는 지방 분해 효소의 작용을 억제해 장에서 지방의 흡수율을 삼십 퍼센트가량 줄이는 약물입니다. 따라서 지방의 섭취가 많아 비만인 사람들에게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그러나 흡수되지 않은 기름이 변에 섞여 불쾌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지용성 비타민이 결핍될 가능성도 크다고 합니다. 체중 감량 효과도 일 년 복용 뒤 평균 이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해 다소 실망스럽다고 합니다. 두 번째, 로카세린. 다음은 이천십이 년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로카세린으로 삼 년 뒤 한국에서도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로카세린은 뇌의 식욕 중추인 시상하부 궁상핵에 분포한 세로토닌 수용체에 달라붙어 포만감을 느끼게 해 덜 먹게 한다고 합니다. 로카세린의 체중 감량 효과는 일 년 복용 뒤 평균 삼 점 일 퍼센트로 그리 크지 않다고 합니다. 그런데 심장 관련 부작용을 알아보는 임상을 진행하다가 뜻밖에도 암 발생률이 위약을 복용한 대조군에 비해 유의미하게 높았다는 결과가 나오면서 시장에서 철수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그동안 오만여 명이 이 약을 복용했거나 복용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좋은 살 빼는 약일 수도 있었는데 좀 아쉽네요. 세 번째, 펜터민 토피라메이트. 역시 이천십이 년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펜터민 토피라메이트는 최초의 복합제제 장기간 복용 비만 치료제라고 합니다. 펜터민은 교감신경을 자극해 대사율을 높이는 약물이고, 토피라메이트는 원래 뇌전증이나 편두통 치료제로 개발되었지만 임상과정에서 체중 감소 효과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러나 불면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아침에 복용합니다. 한편 펜터민은 의존성이 생길 수 있고 토피라메이트는 인지기능을 손상시킬 위험이 있어 유럽에서는 승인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펜터민 토피라메이트의 체중 감량 효과는 일 년 복용 뒤 평균 육 점 팔 퍼센트로 위의 두 약물보다 크다고 합니다. 역시 여기까지 봤을 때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네요. 네 번째, 날트렉손 부프로피온. 이천십사 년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두 번째 복합제제 날트렉손 부프로피온은 특이한 조합이라고 합니다. 날트렉손은 약물 중독이나 알코올 의존증 치료제이고, 부프로피온은 항우울제로 금연을 돕는 약물인데 둘을 적절히 조합하자 식욕을 억제해 체중을 줄이는 효과가 유의미하게 나타난 것이라고 합니다. 식참도 일종의 중독이기 때문입니다. 날트렉손 부프로피온의 체중 감량 효과는 일 년 복용 뒤 평균 사 퍼센트로 그리 크지는 않다고 합니다. 다섯째, 삭센다. 비만 치료제 삭센다는 매일 주사해야 하지만 병원에 갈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환자 본인이 쉽게 주사할 수 있는 도구가 제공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네 약물에서 지방 흡수를 막는 오르리스타트를 뺀 나머지 세 종은 뇌의 식욕 중추에 영향을 미쳐 작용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천십사 년 완전히 새로운 경로로 체중을 줄이는 약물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아 몇 년 만에 세계 비만 치료제 시장을 평정했다고 합니다. 덴마크의 제약회사 노보노 디스크의 리라글루타이드 제품명 삭센다라고 합니다.
원래 리라글루타이드는 당뇨병 치료제로 개발돼 이천십 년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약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체중 감소 효과도 나타나 용량을 일 점 칠 배로 늘린 추가 임상을 거쳐 비만 치료제로 승인이 난 것이라고 합니다. 리라글루타이드의 체중 감량 효과는 일 년 복용 뒤 평균 오 점 사 퍼센트로 펜터민 토피라메이트보다 작지만 대신 부작용이 덜하다고 합니다. 리라글루타이드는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다시 원 호르몬과 구조가 비슷해 지엘피 원 수용체에 달라붙어 신호를 보낸다고 합니다. 아무튼 매일 주사를 맞아야 된다는 불편함 빼고는 괜찮은 다이어트인 약이네요. 그렇다면 처음에 말씀드린 세마글루타이드는 어떤가요? 세마글루타이드는 리라글루타이드 분자에서 아미노산 하나를 바꾸고 중간에 탄소 원자 십육 개 길이의 지방산 사슬 대신 감마 지엘유 다시 이엑스오이지라는 부분이 포함된 탄소 원자 십팔 개의 길이의 지방산 사슬을 붙인 분자입니다. 그 결과 디피피 사가 분해하기 더 어려워져 피하 주사 투여 시 반감기가 백육십오 시간으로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주사하면 된다는 말이라고 합니다. 세마글루타이드는 이천십칠 년 당뇨병 치료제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고 이 년 뒤에 먹는 약으로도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다만 라이벨서스는 약효가 떨어져 매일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물론 부작용이 없지는 않다고 합니다. 주로 소화계 부작용으로 메스꺼움과 설사가 가장 흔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임상 참가자의 사 점 오 퍼센트가 중간에 그만뒀다고 합니다. 다만 대부분 일시적이고 시간이 지나면서 증상이 잦아들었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는 부작용이 현재 비만 치료제 일 위인 전작 리라글루타이드보다 덜하다고 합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세마글루타이드 당뇨병 치료제에는 아직 국내에 승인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비만 치료제가 허가가 나려면 꽤 기다려야 할 것 같다고 합니다. 소화계 부작용 때문에 승인이 안 났나요? 일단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저는 계속 좋은 건강정보도 말씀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